겨울철 인플루엔자 유행주의보가 발령된 이후 전국이 독감으로 비상입니다. 다행히는 확산세가 다소 꺾이긴 했지만 여전히 높은 유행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설 연휴가 10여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방역 당국은 지금이라도 서둘러서 예방접종을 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상미 기자입니다.
지난주 독감 의심 환자는 1,000명당 86.1명으로 1월 첫째 주보다 13.7% 줄었습니다. 독감 유행의 정점을 찍고 감소 추세로 돌아섰지만 여전히 2016년 이후 가장 높은 유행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연령별로 살펴보면 아동 청소년의 발생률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7세에서 12세 환자가 1,000명당 149.5명으로 가장 많았고 13세에서 18세 환자가 141.5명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현재 유행 중인 독감 바이러스는 두 가지 유형으로 이번 절기 백신주와 매우 유사합니다. 백신 접종을 통해 충분한 예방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 치료제 내성에 영향을 주는 변이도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질병관리청은 독감에 걸릴 경우 중증 합병증 발생 가능성이 있는 어린이와 임신부, 65세 이상 어르신들은 서둘러 백신 접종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백신 접종이 가능한 지정 의료기관과 보건소는 예방접종 도우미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부는 설 연휴 기간 호흡기 질환 환자에 대비해 발열 클리닉을 늘리고 호흡기 질환을 집중 진료하는 협력병원 200여 곳을 지정해 운영합니다. 복지부는 호흡기 환자들은 대형병원 응급실 대신 전담병원을 방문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EBS 뉴스 이상미입니다.